인류가 발견한 천연 항생제 보약보다 나은 마늘 한 알, 제대로 먹는 법과 주의사항 총정리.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1. 왜 마늘인가? 마늘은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강력한 살균 작용과 항산화 성분을 가진 식물입니다. 특히 한국 마늘은 알리신 함량이 높아 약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2. 효능, 장단점 및 섭취법. 핵심 효능. 강력한 항암살균 알리신 성분이 페니실린보다 강한 살균력을 가지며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을 방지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 탁월합니다. 피로 회복 비타민 B1과 결합해 알리티아민이 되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활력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외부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장점과 단점. 장점 구하기 쉽고 저렴함, 독보적인 항산화 효과, 거의 모든 요리에 어울림. 단점 강한 냄새, 입냄새, 위벽 자극 속쓰림, 혈액응고, 저해수술 전 주의 필요. 제대로 먹는 법. 생으로 먹을 때 으깨거나 다진 후 10분 뒤에 드세요. 공기와 접촉해야 효능 성분인 알리신이 활성화됩니다. 익혀서 먹을 때 항암 성분인 S-알리시스테인은 삶거나 쪄서 먹을 때 농도가 더 높아집니다. 찰떡궁합 돼지고기 비타민 B1 흡수율 10배 상승, 식초 살균력 강화. 3. 한눈에 보는 요점 정리. 핵심 성분 알리신 살균 항암, 셀레늄 노화 방지. 최고의 복용법 다져서 잠시 두었다가 생으로 먹거나 아예 푹 삶아 먹기. 주의사항 위장이 약한 사람은 공복에 생마늘 금지, 수술을 앞둔 환자는 섭취 조절. 한 줄 평 하루 12알의 마늘은 보약 한 첩보다 낫다. 내용이 좋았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